아, 웃겨. 묘라이? 묘라이 또 뭐야? 아, 살려줘. <laughs> 키아시아님 시작하면 맨날 살려달래. <laughs> 이, 을, 이 박사. 이 박사가 안 돼? <laughs> 이 박사 안 돼? 아, 엿밥은 뭐야? 이박이 엿밥이라고? 저런 것도 있어? 첫 글자 저걸 안 하셨네. 첫 글자 저거 위에 거 그대로 치시면 돼요. 여기 보증, 준비, 굴신, 제한, 제도. 이거 치시면 점수도 많이 얻고 시작하는데 뭐, 뭐 불편함이 없어요. 음. 장려가 루레레이. <clears throat> 음. 플로림은 그래도 단어는 쉬워. 아이돌 마스터라서 글자가 길어서 그렇지. 이거 오타도 안 나는 게 신기해. 또야? 이과. 아, 이로 시작하는 거, 아, 이 세계로 많은데, 이 세계로 시리즈가 진짜 많은데, 내가 할 수가 없네. <clears throat> 소냐, 야옹카이! 그렇지. 사장. 사. 사, 아, 사랑의 추적자 애시가 있었지? 꾼들꾼들! 꾼들꾼들! <laughs> 꾼덕. <laughs> 휴. <laughs> 또 골고루 섞여있으니까 되게 웃기다. 고인건 고인거대로, 뉴비 뉴비대로. <laughs> 후. 차를 마시자? 저런 것도 있어? 신기하네. 처음 본다. 자, 자, 자라투스트라! 그렇지. 말했다. 다가 뭐 있었지? 다리미. <laughs> 허약하다. 다, 다다다? 미우미우? 다, 다다다, 다다다는 너무 노잼이잖아. <laughs> 뭔가 나도 생각이란 걸 하는 것 같이 좀 보여주고 싶어. <laughs> 미약의 동영상 절대 클릭 금지 뭐야 저거. 아, 저런 건 좀 외우기 쉬운데. 지금 남편이 무슨 말 하는 거지? 다로 시작하는 건 없나? 진화세는 뭐야? 아, 늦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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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늦었어. 지독하게 늦었어. 너무 길어. 중반 이후로 하기엔 너무 김. 준, 준코. 준비물? 아, 자꾸 죽어서 무섭대. 아니, 뭘 해도 무섭대. <laughs> 뉴비는 고인물이 뭘 해도 무서운 것이에요. 호해. <laughs> 패작하는 것 같아서 무섭다고? <laughs> 지성껏 하면 꺽뚜기. 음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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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넘어갔어? <clears throat> 빰, 빰. 기체 크로마토. 저것도 자주 봤는데 잘 안 외워져. 법, 박, 박사. 법, 박. 법으로 시작하는 게 뭐가 있지? 학? 학? 뭔가 학술 용어가 날 것 같은 느낌. 학원도시.
아, 한원! 아니, 그 한원, 학원도 오탈 나시면 어떡해. 아이고. 솔직히 얘기해봐요. 키보드 바꿨죠? 솔직히 얘기해봐요. 얘기해봐요. 피씨방이죠? 아닌가 보다. <laughs> 이! 카! 이노센트 가든 텐구바시 토모카. 음. 그런 날도 있는 거지 뭐. 음. 신기하네. 역발상. 역발산이 아니고 상? 상. 상. 넘겼다. 휴. <laughs> 사? 사랑의 추적자 애쉬. 나는 이것도 되게 뿌듯한데. <laughs> 아까 뭐 있지 않았어요? 아, 또 다른 거야 이번엔? 맞네. 새로운 단어인데? 아까 이걸로 안 받아치셨잖아요. 다른 거였잖아요. 음, 구구는 쉬워. 음. 카드뮴? <laughs> 낙지. <clears throat> 초가 이제 좀 빨라졌죠? 음악이 부금 빨라졌죠? 인광응봉? <laughs> 오! 오! 잘 쳤어. 어, 빠르다. 이제 피지컬 싸움이야. 재미. 어, 재미가 있네? 피지컬! 피지컬! 아! 보통은 이나 사 같은 거 붙이면 잘 돼요. 이, 사, 장. 앞단어에다가 이나 장이나 아무나 막 붙이면 막 있더라고. 막 북한어도 나오고 막 그래. <laughs> 음. 신약 어떤 말에서 금속로? 상하이 드래곤즈? 노그너스! 아! 옥시테, 예? 옥시테. 옥은 안 되지. 그치? 녹이지, 녹. 옥, 녹. 그럴 수 있어. 왜 거기서 제바비보야? 난 아무것도 안 했는데. 아니, 왜? 왜 갑자기 제바비보 불러오는데? 말 너무 심하시네. 밑갈님한테 지금 욕한 거야. <laughs> 드락사르의 황혼검. 아, 쟤라서? 아, 야, 쟤였구나. 아, 제바비보 맞네. 제바비보 맞네. 지송. 제바비보 맞네. <laughs> 쟤라서 그랬구나. <laughs> 맞네. 맞네. 제바비보였네. 내가 잘못했네. 레, 레, 레. 드락사르? <laughs> 검정마다 알고 있었구만. <laughs> 바로 다 바로 치는 거 보니까 미리 치는 것 같아. 글, 글? 글리세린. 어? 어, 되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왜? 뭐? 글리세린. 저런 거? 애들 슬라임을, 슬라임 용어에 글리세린이 있습니다. 글리세린을 더 넣네, 마네 이런 거. 애들 슬라임. <laughs> 액체 괴물. 슬라임을 막, 어, 배우다 보면 글리세린은 용어를 알게 됩니다. <laughs> 초등학생도 아는 단어예요. 유튜브에서 글리세린 뭐. 뭐지? 뭐지? 그 뭐야? 그 렌즈 닦을 렌즈 세척 그런 거. 그런 용어도 막 나오고. <clears throat> 기계도시? 무슨 영화 영화 제목 같은데?
아, 기, 글리세린 리, 리뉴 이런 거. 맞아, 리뉴? 차라투스트라 돼? 잠깐만, 저게 된다고? 다리우스. 저게, 저, 저게 원래 자라, 나도 전에 그 썸네일 하려고 자라투스트라 검색했더니 다 차라투스트라로 넘기더라고. 그 저게 원래 용어, 원래고 자라도 되고 차라도 되나봐. 어, 외, 외, 외국어니까 그럴 수 있지. 왜? 야발? 야발이 되네? 제바비보! <laughs> 야발이 되네? 어, 야발이 있더라. 맞아. 나도 님들이 내가 야발 뜻을 물어봤을 때 님들이 설명하기 전에 나도 검색을 해봤거든. 야발이라는 게 있더라고. 난 그래서 원래 저건가 했지. 아니! 소리가 같이 들리네. 두구두궁 두구두궁 제바비보 제바비보. 느낌이 마치 그래. 빨리 넘긴다고? <laughs> 두부두붕 두부두붕. 아, 두부두붕 하니까 순두부 먹고 싶다. 아, 먹고 싶은 게 많아. 음. 진나라 왕실? 유, 유, 유미. <laughs> 준, 진실이 진나라의 왕실? 거짓이 아닌 거. 여기 다음 뜻에 있겠지. 여기 다음 뜻에. 거짓이, 거짓이 없는 사실. 여기 있네. 거짓. 아, 이거 마우스 올리니까 이게 뜨는구나. 어, 긴 거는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. 그리고 신스킨 아직 없겠지. <clears throat> 자라투스트라까지는 해볼게 내가. <laughs> 자, 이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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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속도 빨라집니다. 채팅이 또 채팅 치다가 못했지. 뭐야, 이거 준비했어? 패작이었구만. 일부러 죽었네. 어떻게 저렇게 빨리 칠 수가 있어? 죽으면 손해긴 한데 이거 무슨 의미가 있어요? 여기서 점수 높고 낮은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? <laughs> 이? 이, 세, 아, 이 세계는 안 할 거야. 이, 뭐 없나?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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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. 뭐 없나? 이로 시작하고 짧고 뭐 좀 어려운 단어 없나? 아이씨. <clears throat> 탈꼴찌 가능? 치첸트, 치첸이트는 뭐야? 이 멋진 세계에 이 멋진 세계를 시작하는 이렇게 쓴다고 또 막 섞어가지고 이게 리제로랑 이 세계가 나 왜 그렇게 헷갈리는지 모르겠는데 나는 계속 그게 헷갈려. 잘 안 돼. 아, 늦었나 보다. 늦었다! 탈꼴찌? <laughs>